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gotobed라는 게임을 즐겨볼 건데요. 타이틀 화면으로 볼 때 단순히 꿀잠 자는 게임은 아닌 것 같고 2024년에 나올 그래픽도 아닌 것 같은데 과연 어떤 게임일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Situation 1, Subject A. 무슨 말이지? 상황이 여러 개 있다는 건가? Go to bed, 침대로 가서 자라는 게 깜빡거리고 있죠. 이게 침대인 것 같으니까 자봐. 불도 안 끄고 자나? 어? 자동으로 꺼졌어. 좋은 집에 사는구나. 앞문을 잠궜습니까? 아니? 설마. 설마. 어? 무슨 소리야? 누군가 침입한 것 같은데? 헉! 문이 열려. 뭐지? 아, 상황 실패. 누군가가 침입했다. 이런 게임이구나. 느낌 왔다. 일단 방 밖으로 나가. 여기가 현관인가? 현관문 잠궈주고. 뭐야, 자물쇠로 현관을 잠궈버리네? 근데 이렇게 놔두면 열 수 있는 거 아닌가? 뭐 아무튼 저기 창문도 열려있죠. 창문 닫아주고. 빨랫감을 왜 여기다가 쌓아놨니? 아따마 개밥신네. 이거 뭐야? 세탁기 옆에 두면 되잖아. 세탁기가 따로 없나? 뭐 아무튼 이 정도면 문단속은 충분히 한 것 같은데 불을 미리 끌 수는 없고, 방에서 할 수 있는 거? 요거 전등? 끄는 게 아니라 바로 침대로 가네? 여기서 또다시 점검 타임. 현관문을 잠그셨나요? 예. 어? 아, 문을 두드리는 소리구나. 문이 잠겨서 못 들어왔죠. 창문을 닫았나요? 예. 그럴 줄 알고 닫아뒀지. 오! 소리나. 보안 시스템을 작동했나요? 뭐야? 그런 게 있었어? 아니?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깨지는 소리가 났는데? 창문을 깨고 들어왔나봐. 이러면 야, 침대 밑으로 숨어! 뭐해? 아, 문 열리고 또 달려오니 아, 또 죽었네. 상호작용 되는 건 싹 다 건드려보자. 일단 현관문 잠궈야 되고, 그 보안 시스템이 어디에 있는 거야? 저 액자에 사람 얼굴이 없네? 냉장고 뭐 없고, 그 시스템 이건가 보다. 이거지? 오케이. 작동시키고 창문 닫고 또 상호작용 되는 거 찾아. 소파는 안 되고, 여기 접시 안 되고, 이건 뭐야? 칼도 숨겨야 돼. 좋아.
그 다음에 상호작용되는 거 없지 이제? 없어 없어. 이러면 됐다. 할 수 있는 건 다 했거든요? 자, 불 끄시고 하나씩 질문 들어와. 현관문 잠궜지? 두들기고 있죠? 소용없어. 창문 닫았지? 두들겨봐. 소용없쥬? 잠궈버렸쥬? 보안 시스템 작동시켰고 창문 깼어. 오! 알람 울리고. 이러면 칼을 숨겼니? 숨겨뒀지. 경찰차 오는 소리 들린다. 잡았니? 밖으로 나가보자. 일어나봐. 지금 이 꿀잼을 구경 안 한다고? 이겼어, 이겼어. 아, 근데 끝이 아니야. 다음 상황으로 넘어가네. Situation 2, Subject B. 이런 식으로 가는 거구나. 재밌다. 집이 아예 바뀌었죠? 쓰레기랑 소주병이 방에 나뒹굴고 있는 걸로 봐서 백수인 것 같은데 이부자리 정리라도 좀 하지 그랬냐? 아, 개밥신네. 여기서도 또 나오고 있네. 일단 밖으로 나가. 창문 무조건 닫아주고, 현관문 잠궈버리고, 이거 작동시키고, 칼 숨겨야 돼, 칼. 근데 칼이 없어. 없지, 없지. 이건 뭔데? 어? 새로운 구조물 같은 게 생기긴 했는데 상호작용은 안 돼. 이게 단데? 누워보자. 일단 질문 리스트부터 확인해보자. 불 꺼주세요. 그렇지. 질문 들어오세요. 집이 안전하니? 어, 안전해. 다 했잖아. 확신해? 어. 왜 물어보는데? 뭐야? 끝이야? Situation 3, Subject C. 어? 뭔데? 어? 여기 어떻게 온 거야? 매트리스가 피로 물들어 있죠. 피를 닦는 데 쓴 것 같은 양동이도 있고, 이 공간 자체도 굉장히 낯설어. 지하실 같은 느낌이 들고, 밖에서 무슨 소리 들리고, 이런 족쇄는 왜 있는 건데? 여기 범죄 현장이잖아. 이거 밖으로 나가는 게 올바른 선택일까? 아, 이거 너무 깜깜해. 조심해. 근데 이거 내가 남의 집에 침입하고 있는 상황. 아, 뭐야? 돼지인가? 정육점이었어? 이거 사람 피 아니지? 어? 떠나야 된대. 떠나야 돼, 떠나야 돼. 출구가 어디야? 여기고. 아, 이거 사람 손뼈잖아. 프로토타입은 <laughs> 아닐 테고. 자, 여기. 오! 아까 문 있었는데?
문 잠겨있어. 열쇠를 찾아야 되나 보다. 열쇠. 오, 아, 이거 노렸잖아. 이 두루마리 휴지 두 개 노렸지? 아, 진짜 놀랬네. 여기는 스봉인데 사람이 들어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토막 내버린 건가? 아, 나 안 본 걸로 할래. 여기 왜 누워 계세요? 흔들어 깨울 수 없나? 저기요, 옷 안 입으신 것 같은데 이런 데서 자면 입 돌아가요. 열쇠다. 열쇠 챙기고. 이건 뭐야? 파이프 같은 게 있는데 사람 이 없어질 것 같더라. 하지 마라. 하지마. 하지마. 야, 발소리 좀 죽여라. 얘 왜 이렇게 또박또박 걷는데? 지금 그렇게 걸을 타이밍 아니야. 제발. 제발. 돼지 뒤에 숨어 있는 거 아니야? 벽에 붙어. 벽 끼고 돌게. 벽 끼돌. 벽 끼돌. 열고 벽 끼돌. 그대로 벽 끼돌. 오, 사다리. 오, 이거 아까 봤던 건데? 아까 그 집이잖아. 두 번째 집. I need to find a way out. 나가야 되는데 나 아까 여기 알람이랑 다 해놨는데. 자, 창문 열어볼까? 잠겨있어. 아, 이거부터 꺼야 된다고? 꺼. 어? 와이어를 잘라야 돼? 가위 같은 게 있나? 여기 뭐 없고. 가위, 가위. 칼! 아, 내가 아까 칼을 안 숨겼어. 어? 안 움직여. 아, 놀래라. 자, 이 칼로 잘라. 됐다. 창문으로 나갈 수 있다고 하는데, 어? 끝이야? 두 번째 상황에서 내가 실수를 한 덕분에 무사히 탈출할 수 있었던 건가? 그러면 궁금했던 걸 몇 가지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첫 번째로 여기서 다른 건 다 했는데 칼을 안 숨겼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봅시다. 보안 시스템 작동했니? 예. 창문을 깼을 때 사이렌 울리잖아. 여기서 만약에 칼을 안 숨겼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아, 칼로 줄을 끊어버리는구나.
자, 당당한 발걸음으로 걸어오고 있죠. 근데 저게 나일 수도 있다는 거잖아. 아무튼 끝장나고 구라핑 찍으면 어떻게 되는지도 확인해 봅시다. 문 안 잠궜거든요? 근데 yes라고 하면 자, 오? 소리 나. 아, 그냥 들어오는 건가? 이렇게 죽게 되는구나. 그럼 마지막으로 두 번째 방에서 모든 안전수칙을 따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도 확인해 봅시다. 근데 이 장면이 잘 이해가 안 된단 말이야. 어? 뭐야? 여기서 그냥 잘 수도 있네. 자면 어떻게 돼? 아, 나가야 된다고 하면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구나. 여기서 나갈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창문으로 못 나가. 그래서 요 시스템을 제거하려고 하면 이것도 안 돼. 현관문은 이미 잠겨있어. 마지막으로 보안 시스템을 해제할 칼을 찾으러 가면 칼이 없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다시 내려가자고? 아니, 여기로 가면 되잖아. 아, 여기는 상호작용이 안 되네. 다시 내려가는 거 좋은 생각 아닌데. 어? 뭐야? 어? 뭔데? 아까 걔야? 아, 이런 엔딩도 숨겨져 있었구나. 자, 이렇게 짧지만 강렬한 게임 gotobed를 즐겨봤는데 오늘 꿀잠 자긴 글렀다.